안녕하세요. 핑크팬더 이재범입니다. 오늘은 서울 청약시장과 3기 신도시 수혜지역 분석 IBK 투자증권의 박용희 님이 해주신 보고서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쭉쭉쭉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쭉쭉쭉 넘어가면 보시면 서울 아파트 지난 20년간 수익률이요 416.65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서울, 전국, 코리아, S&P 500, EM, DM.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보시면 서울 아파트 수익률이 지난 20년을 놓고 볼 때요 가장 좋았다. 근데 또 그것도 그렇게 치면 최근 한 2015, 16 요때부터 해도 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2000년에 보유해서 대략 한 2008년쯤에 매도를 하고요. 그런 다음에 다시 2014년쯤에 수입해서 2020년까지 갖고 있으면 된다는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뭐 쭉쭉쭉 내려간다라고 하면 현재 이렇습니다. 주택 보급률 기준으로는 수도권은 85만 세대가 추가적으로 필요하고 자가 점유율 기준으로는 수도권은 113만 세대가 추가적으로 더 필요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시면 서울 같은 경우는 적정 주택수 그리고 경기천 적정 주택수가 요만큼 이제 현재 부족한 상황이다. 그래서 이만큼을 빨리 공급하지 않으면 현재 가격 상승을 막기는 힘들지 않겠냐, 이런 얘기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서울 부동산 상승의 가장 큰 이유는 교육, 교율, 네, 잘못 썼나 보네요. 교육, 그리고 직장과 주거의 근접성이 주요 포인트이고요. 그리고 지난 10년간을 보면 직장과 주거의 근접성, 교통 편의성, 신규 분양 아파트 유무가 결정 요소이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신규 분양 아파트는 이제 최근이라고 하면 직장, 주거 근접성, 교통 편의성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20년 놓고 보면 강남, 서초, 강동, 양천, 성동구가 수익률이 좋았고요. 지난 10년을 놓고 본다라고 하면 서초, 성동, 강남, 마포, 서대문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20년과 10년의 차이에서 서초와 강남이 좀 약간 바뀐 가장 큰 이유는 서초는 이제 신축 아파트가 지난 10년간 많이 생겼던 그런 이유인 듯하고요. 성동구도 사실 그렇죠. 강남구도 그렇고 마포구도 그렇고요. 서대문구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지난 10년간 놓고 보면 신축 아파트가 많이 들어섰다. 그게 이제 공통적인 이제 사실인 듯합니다. 그래서 내려가면 이제 마영성 플러스 2 동서광의 시대라. 이렇게 직주 근접이 주요 키포인트다. 그래서 1차 상승이 강남, 서초, 양천 등의 전통적인 교육 환경이라면 2차 상승은 마포, 성동, 서대문구, 동작동 직주 근접의 키 맞추기 상승으로 정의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얼마나 이제 강남 접근성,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강남 접근성이 얼마나 좋은가가 핵심이다. 물론 강남이 아니다 하더라도요. 흔히 얘기하는 광화문, 종로 또는 여의도 이런 주요, 그러니까 주요 이제 직장이 많으면서도 소득이 높은 곳들, 네, 그런 곳들이 가까운 곳일수록 가격 상승이 더 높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공급이 부족한 상황에 저성장과 저금리 시대가 유지되고 IT 반도체 중심으로 경제 구조가 고착화되고 자동차, 중공업 등 경기 등의 turnaround가 힘들려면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되어 있네요. 근데 꼭 이게 뭐 꼭 그렇다라고는 보지는 않지만 어쨌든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서울 평균 아파트 8.5억, 서울 평균 전세가율은 54.7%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로 서초 강남은 평균 17억입니다. 네, 그리고 전세가율은 73%가 중량 강북 정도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투자를 하려면 저희 같은 사람들은 욜로 가는 게 맞기는 하죠. 네, 어쨌든 이렇게 되어 있고 내려가면은 매매 전세가 차이는 평균 4.9, 강남은 9.5, 매매가 상승을 해 매매 전세가 차이 더 커지고 있다. 그러니까 그래서 대출 기준에서 현금 부자들이 독식하는 구조로 전환되고 있다. 이 자료는 사실 최근 자료는 아니고요. 몇 개월 된 자료입니다. 한 5개월, 6개월, 거의 연초 뭐 이때 사실은 자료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도 이렇게 대출 규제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갭 같은 경우는 서울 평균은 한 4억 정도 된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한 2, 3억 정도로도 충분히 갈 수 있다. 이쪽 보세요. 중랑, 도봉, 강북, 군청, 구로 같은 이런 곳들은 보시면 갭이 2억이 안 됩니다. 2억이 안 돼요. 그러니까 찾아보면 분명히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 투기 가열지구 지정, LTV 주택 대출 규제 강화, 재건축 초과 환수비 양도세 증가로 투자가 쉽지 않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결국에는 이제 서울은 더더욱 힘들다. 요 자체가 그런 거니까요. 그래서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본다라고 하면 6월 19일부터 9월 13일까지 상당히 많은 대책이 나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8월 이 대책이 가장 큰 대책이었었던 거죠. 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 역대 정부라고 보면 부동산 투기 활성에서 매번 지는 정부라고 했는데, 이거는 사실은 정부가 어떤 정책을 해도 매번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정부가 확실하게 잡으려고 하겠어요? 그러면 큰일 나는데 적당히 이제 어르고 다루면서 이제 끌고 가야 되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근데 많은 사람들은 그런 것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는 듯 하기도 하고요. 어쨌든 정부 입장에서는 무조건 그로 때려잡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관점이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되어 있고요. 뭐 요 보고서 자체는 사실은 이제 청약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라서요. 이런 것들은 이제 쭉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9113 대책 1주택 양도세 비과세 요건 강화 조정대상 지역 1주택 2주택 양도세 비과세 이런 것들은 뭐 현재 또 달라졌기 때문에 네. 그래서 주택청약이 가장 합리적이다. 왜? 분양가는 인플레이션을 감안해서 지속 상승하고 부동산 규제로 인해 분양가 가격과 주변 시세 차이는 커져서 필수한 청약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6년간 전국의 분양가는 45.8% 상승했다. 서울의 분양가는 81.6% 상승했다. 재고주택 매매는 매수 타이밍에 따라 투자 실패 가능성이 존재하나 분양은 불패시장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상승을 이렇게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뭐 최근에 분양가가 너무 저렴하다 이런 얘기를 하기는 했지만 그것은 아무래도 이제 구축 아파트들이 너무 상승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양가는 이렇게 상승을 했다라고 합니다. 요거는 저도 사실 관심이 없어서 몰랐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뭐 실제로 보시면 이렇게 2천만 원에서 이제 3,377만 원으로 올랐으니까 오른 건 맞기는 맞네요. 다만 이제 현재 구축 아파트의 상승률을 쫓아가지 못하다 보니까 말들이 많은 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지난 6년간 서울의 평균 분양가는 평당 1,900만 원에서 3,377만 원, 서초구는 2,500만 원에서 4,990만 원으로 상승했다. 네, 그러니까 이것 같은 경우도 사실은 평당이니까 결코 싼 금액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서초 같은 경우는 현재 평당 이것을 뛰어넘는 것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국 청약통장은 2,200만 부자가 있고요. 경기 서울은 각각 560만, 550만, 거의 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노리는 사람들이 많다. 그래서 쉽지는 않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경쟁률도 분양가 상제 이런 것도 되어 있지만 이렇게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019년 단지별 청약 경쟁률이 이렇게 나와 있다. 그러니까 이거 보시면 작년 거네요. <laughs> 네, 제가 이거를 작년부터 계속 갖고 있으면서 봤는데 이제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네요. 이거 계속 해야 되나? 라는 생각도 좀 들어가네요. 그래도 이런 투기, 투기과열, 조정대상 지역으로 청약제도 이런 것들은 그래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분양권은 무주택에서 제외했다. 그리고 공급 체결한 날 뭐 이런 것들 되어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 그러니까 사실은 또 이런 걸 보기도 봤지만 이걸 보는 가장 큰 이유는 이런 것들을 좀 보려고 했거든요. 어느 곳에 현재 청약이 되려고 하나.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3기 신도시 개발 수혜 부동산과 피해하는 부동산 요거를 좀 보려고 사실은 요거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면 0기 신도시, 1기 도시, 2기 도시, 3기 신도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기 신도시, 2기 신도시, 3기 신도시 이런 것들이 현재 되어 있는데 3기 신도시는 현재 그 지역은 결정이 되었는데 언제 할지는 미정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3기 신도시 보시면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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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골고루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도를 본다라고 하면 우리들이 흔히 얘기하는 2기 신도시, 파주, 운정, 양주, 김포, 한강, 임천공단, 수원, 광교 이런 데보다 훨씬 서울에 가깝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말들도 많았었고요. 근데 또 그런 것만 있으면 뭐예요? 교통이 안 좋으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뭐 GTX A, B, C 노선도 있고요. 그 외에 다양한 노선을 이렇게 가는 곳으로 현재 그런 3기 신도시를 현재 하고 있다. 그래서 또 사실 말들도 많긴 하지만, 그래서 어디가 좋으냐? 이천, 계양, 과천, 그리고 고양, 창릉, 남양주, 왕숙, 하남, 교산, 그리고 부천, 대장 이런 것들이 현재 예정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 뭐가 제일 좋을까? 이런 얘기를 현재 이분이 하고 있네요. 그래서 답은 자급자족이 가능하냐, 서울 접근성이 좋으냐, 그러니까 요 두 가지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혹시 현재 저 곳들이 3기 신도시리 청약을 하겠다라고 하면 그런 관점으로 선택을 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울 주요 출퇴근 지역구 보면 요런 쪽, 요런 쪽, 요런 쪽, 3기 신도시 서울 접근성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그런 걸 관점으로 되어 있는데, 그래서 고양 창릉지구는 강북 지역 출근, 그리고 하남 교산은 강남, 뭐 이거는 당연하죠. 왜? 그 근처에 지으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기 신도시는 성남 안양, 2기 신도시는 화성 수원 평택의 상승률이 높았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자급자족, 서울 접근성이 부동산 가격 상승의 키포인트였다. 그러니까 3기 신도시를 하시는 분들도 그런 관점에서 청약을 해야 된다라는 게 이 보고서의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 그러면 자급자족이 어려운 지역은 베드타운을 전락하기 있기 때문에 그냥 신도시만 쫓아서 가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신도시를 가서 쫓아다 하더라도 그 근처에 강남 접근성이나 이런 그 도시 접근성, 그리고 또 교통, 그리고 또 얼마나 소득이 많은 그런 지역으로 가는 곳이냐, 그런 것들을 좀 감안해서 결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1, 2기 신도시 일부 지역 슬럼화 가능성도 존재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GTX 신안산선의 교통만 그래서 수혜 지역을 찾아보면 GTX는 킨텍스 삼성 동탄, GTX-C는 동광운대, 청량리 삼성 과천, GTX-B는 송도 청량리 별내를 추천한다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 보고서는 아예 찍어주네요. 여기서라고. 네. 보고서 보세요. 찍어주니까. 네. 그래서 역 주변 중심 상승 정말 여기서 멀어질수록 장점은 둔화돼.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서 가까운데, 무조건 가까운데, 이런 GTX A, B, C 생긴다 하더라도 여기서 가까운 데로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삼성동, 네. 삼성동이 웬 말이냐입니다. 왜냐고요? 어마어마하게 비싼 걸 어떡하라고. 네. 그래서 배후도시는 이런 현대, 개포, 주공, 네. 전부 다 이런 것들이요, 통과하겠습니다. 왜냐고요? 넘사벽이에요. 네. 그래서 그 다음에 C 노선, 양주 수원 노선 핵심 지역은 창동, 광운대, 청량리, 삼성, 과천, 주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삼성, 과천은 통과한 대로면 광운대와 창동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런 다음에 B 노선은 송도, 청량리, 별내, 주촌. 네. 특히 이제 별내 같은 경우는 B 노선 이외에도 다른 것들도 오니까요. 좀 더 신경을 또 새 아파트, 3기 신도시 새 아파트니까요. 8호선 가고 이런 걸 생각하면 향후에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주와 대전의 상승은 지속될 거고, 경상도 울산은 경기 지역 회복 turnaround 수도권은 3기 신도시 중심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제주 같은 경우는 현재 그렇지 않은데, 네, 예측이 틀리셨네요. 이게 옛날 보고서니까요. 네, 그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분양을 현재 하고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물론 전국적이긴 하긴 할 텐데요. 사실은 아까 나와 있는 것처럼 대전이나 이런 것들, 네, 죄송합니다. 전체적으로 타이틀만 좀 그럼 읽어드리는 게 어떻게 보면은, 네, 맞겠네요. 네, 그러면은, 네, 서울 입주상 가격은 강보합, 경기 입주상의 가격이 약보합, 분양 입주상의 가격은 하락, 가격은 하락할 가능성이 크대요. 대구 같은 입주는 평균 가격은 강보합, 그다음에 인천은 가격은 보합, 광주 같은 가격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근데 아직까지 가격은 상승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2020년에 대전 그 가격은 상승, 네, 맞췄네요. 그다음에 울산 가격은 하락, 네, 요건 애매하네요. 이제 강원은 가격 하락, 네, 맞췄습니다. 경남은 가격 하락, 뭐 얼추, 네, 맞았습니다. 경북 가격 하락, 요것도 네, 그렇다고 볼 수 있고, 전남은 가격 상승, 요거는 조금 애매한데 전체적으로 뭐 오히려 전주나 이런 데는 좀 안 좋고 광양 여수 같은 데는 좀 좋고, 네, 그렇게 봐야 되겠죠. 전북은 가격은 하락, 네, 뭐 가격 하락보다는 그냥 강보합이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듭니다. 그다음에 충남 가격 하락, 네, 요것도 그냥 보합이라고 봐야 될 텐데, 충북 같은 경우도 가격 하락, 가격 하락인데 청주가 최근에 많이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주는 가격 현재 하락인데요. 네, 그 다음에 세종 가격 상승인데요. 네, 틀리셨네요, 이분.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청약을 근거로 해서 이제 시장을 바라보는 눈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구축을 아파트를 보는 것도 괜찮지만 이렇게 청약 시장, 이렇게 신축이 될 놈들을 보면, 왜냐면 걔네들이 신축을 그렇게 만들어지는 가장 큰 이유는 결국에 건설사들이 돈이 되기 때문인 거고요. 그 해당 주민, 지역 주민들이 그런 것들을 갈 니즈와 또 돈이 소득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좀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